경희 여자 고등학교 학생 봉사단 일행은 경기도 용인군에 내려가 여름방학을 농촌에서 보냈습니다. 논의 피를 뽑아 농민들의 힘을 덜어주기도 하고 서투른 솜씨지만 밭에 나가 김을 매기도 해서 이곳 농민들의 마음을 흐뭇하게 했습니다. 아침이면 누구보다도 일찍 일어나 청소도 하고 저녁 한때는 농촌 주부들과 함께 뜨개질로 인정을 나누었습니다. 산과 바다를 찾아 많은 학생들이 즐겁게 뛰노는 동안 농촌 봉사로 방학을 보낸 학생들의 마음은 갸륵하다고 하겠습니다. 강원도 원성군 소초면에는 수십 명의 윤락 여성들이 모여 보람찬 내일의 삶을 찾고 있습니다. 인생의 새 출발을 찾기 위해 각처에서 모인 이들은 새로워지자, 열심히 배우자, 부지런하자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과거의 윤락 생활을 완전히 청산한 여성들인데 뽕나무 가꾸기를 비롯해서 누에치기, 옥수수 기르기 등 여러 가지 농산물을 생산하며 금년에는 이십만 원의 수입을 올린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일하고 있는 한 여성은
우리는 과거를 청산하고서 이 잠업기술학교에서 하루를 살더라도 참된 생활을 하기 위하여서 앞으로도 훌륭한 사람이 되기를 기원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 우리와 같은 저기 윤락 여성을 앞으로도 많이 선도해 주길 바라요. 감사합니다.